이렇게 이해가 돼? 그래서 두 개를 갖다 같이 하면 봐봐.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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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다음에 당기면서 이렇게.
잠깐만요.
그러면 관장님이 힘 안 주고 내가 당기는 거야. 하나, 둘, 셋. 그래서 너가 이렇게 상대가 옆으로 끌려오지. 그러면 그때 탁 앉아버리면서 업어치기. 근데 지금 이제 아까 전에 이제 태극이랑 하는데 봐봐. 네가 여기서 봐봐. 업어치기 자세를 하는데 네가 몸이 네가 몸을 자꾸 이렇게 가는데, 그러니까 너는 네가 당기는 힘이 전혀 안 들어간다. 이해가 돼? 그걸 이해하면 그에 대한 연습이 되겠지. 자, 전체 일어서. 자, 비도 오고 그러니까 기분이 가라앉아. 이럴 때는 더 열심히 하면 기분이 up. 자꾸 기분이 up이 돼야 되는데 자꾸 가라앉는다. 이해가 돼? 자, 전체 차렷! 어떻게 돼? 경례! 바로! 원래 비가 있잖아. 일주일 이상 비가 내리면 자살 경향이 생겨요. 우리나라는 전 세계가 그래. 근데 그 자살 경향이 높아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자꾸 기분이 다운되면서 자꾸 혼자서 사색을 하면 항상 결론은 부정적으로 가는 자꾸 부정적으로. 아, 나는 왜 저럴까? 아, 나는 오늘 뭐 나는 오늘도 뭐 이거 비가 보고 끝났어. 아, 나는 왜 저럴까? 다 죽어버릴까? 이런 생각을 계속해. 그래서 자꾸 기분을 일부러 up시키는 거야. 아, 오늘도 이제 즐거운 하루다. 아, 오늘도 기분 좋다. 자꾸 이런 생각을 가져. 그러지 않으면 기분이 쭉 가라앉으면 그 다음부터 우울해져. 근데 우울하면 또 우울하기로 해서 끝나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항상 나쁜 거는 우울할 때 같이 따라와. 해피 재수 없는 날이, 재수 없는 날이 계속돼. 일주일 이상 비가 오면은 그래. 알겠어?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좋은 느낌으로 자꾸 목소리 크게 하고, 알았지? 자, 마음가짐을 기분 좋게. 알겠어? 눈을 크게 떠봐, 이렇게. 갑자기 기분 좋다. 아, 눈에 눈 크게 뜨니까 기분 좋아지지. 뒤에서 막 산뜻한 느낌, 그 느낌을 가져. 이렇게 눈을